안녕하세요, 꼼뷰입니다. 이번엔 뷰티어워즈 헤어 추천 남캐편을 들고 왔습니다. 가볍게 뷰티어워즈 목록 삼십 종 보여드리면서 코디하기 좋은 남캐 헤어 탑 파이브 헤어별 커믹부터 코디 궁합까지 바로 보러 가실까요? 먼저 오 위는 플로우 헤어입니다. 병지컷으로 길게 내려온 뒷머리와 오 대오 가르마의 긴 앞머리 때문에 성형에 따라 예쁜 미를 낼 수 있는 헤어예요. 윤기나는 듯한 질감 표현도 매력 중 하나입니다. 성형을 매치하실 땐 가능하면 눈의 도트가 진하지 않은 것들을 추천해요. 헤어 자체의 도트가 진한 편이 아니기 때문에 루시드 같은 진한 성형을 했을 때 눈만 부각되어 보일 수 있습니다. 예쁜 미를 극대화하고 싶으시면 체인지 성형들이나 남녀 공용인 성형들을 매치하시면 좋아요. 이번 남캐 헤어들이 유난히 예뻐 보이는 미겸들이 많아서 미겸 페이지가 넘어가기 오 초 전에 우측 상단에 표시해드릴 테니 다 못 보신 분들은 멈춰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플로우 헤어는 검정 플러스 알파 조합에 예쁜 색들이 많아요. 그 중에서도 특히 검빨 라인들이 예쁘다고 생각합니다. 참고로 빨파 삼십오 대 오십오의 색감이 맘에 드시는 분 중 빨파 삼십사 대 육십육부터 사십구 대 오십일 사이의 비율이 있으시다면 색이 거의 같으므로 추가 커믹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. 이 중 여러 코디에 하기 가장 무난한 색은 백발인 검빨 팔십팔 대 십이라고 생각합니다. 플로우 헤어는 딱 붙는 모자도 정말 잘 소화하기 때문에 모자에 구애받는 헤어는 아니에요. 또한 대부분의 스타일이 어울려서 옷 코디하기에도 편합니다. 다만 해당 스타일에 어울리는 성형을 하고 싶을 때 어려움이 있을 순 있어요. 다음으로 사 위는 슈리 헤어입니다. 동글동글한 헤어 볼륨에 살짝 휘어있는 앞머리로 귀여운 분위기를 내는 헤어예요. 잔머리 없이 깔끔한 쉐입이라 귀여우면서도 단정한 게 포인트입니다. 헤어 자체가 귀여운 만큼 귀여운 성형들의 찰떡이고 아잉이나 외요같이 장난스러운 성형들에도 잘 어울립니다. 다만 앞머리 사이로 눈썹이 살짝 보여서 진한 눈썹을 가진 성형을 하면 거슬릴 수 있어요. 슈리 헤어는 검정을 제외한 기본 색상들이 채도가 진해서 검정 플러스 알파 커믹을 해도 색상이 뚜렷하게 나타나는 편입니다. 또한 구간이나 색조합에 따라 명암이 뚜렷해지기도 해요. 검정 플러스 알파 조합에선 검빨과 검주가 예쁜데 귀 위쪽 명암과 테두리 색 차이 정도라서 인게임에서 아주 크게 차이가 나는 건 아닙니다. 저는 이 중에서 파갈 사십일 대 오십구가 적당히 핑크빛에 푸른 느낌도 섞여서 베스트 같네요. 슈리 헤어도 딱 붙는 모자핏을 자연스럽게 소화해내서 모자에 크게 구애받지 않습니다. 앞서 말했다시피 귀엽고 깔끔한 헤어라 귀여운 코디나 차분한 코디에 잘 어울리는데 동글동글한 뒤통수를 모자로 가려준다면 각 잡힌 코디에도 활용하기 좋아져요.
다음으로 삼 위는 채운 헤어입니다. 오 점 오 대 사 점 오 정도의 깊지 않은 가르마와 적당히 볼륨 있는 뒤통수, 드라이한 것 같은 은은한 헤어컬이 매력적인 헤어예요. 가르마나 헤어컬은 차분하지만 앞머리가 약간 짧아서 귀여움도 느껴지기 때문에 어울리는 성형이 꽤 다양합니다. 눈 위에 여백이 꽤 확보되는 머리라 쌍꺼풀로 눈 영역이 큰 성형도 매치할 수 있어요. 이 헤어의 매력은 미겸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. 조합에 따라 짙은 검은색부터 탈색한 듯한 밝은 머리까지 할 수 있어요. 덕분에 커믹하는 맛이 있는 헤어입니다. 물론 블링 채운만큼 밝아지진 않지만 그와는 확실히 다른 매력이에요. 참고로 검갈은 모든 구간이 비슷비슷해서 가지고 있는 아무 비율이나 상관없을 것 같아요. 다른 헤어들에서 보지 못한 색감을 많이 뽑아낼 수 있어서 취향에 따라 베스트가 갈릴 헤어지만 코디하기 가장 무난한 건 검파 팔십사 대 십육이라고 생각합니다. 채운 헤어의 모자핏은 깔끔 그 자체입니다. 앞머리부터 깔끔하게 떨어져서 그런지 가르마도 어색하지 않고 오히려 앞머리 때문에 더 귀여워지는 느낌이에요. 다만 너무 일자라 눈 위가 허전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. 앞서 다양한 성형이 잘 어울렸던 만큼 어떤 스타일을 해도 그 룩에 잘 스며드는 헤어예요. 특히 가르마의 시작 위치가 낮아서 머리띠 형태도 큰 걸림이 없습니다. 다음으로 이 위는 리커버 헤어입니다. 시크릿 컬러 헤어에서 브릿지가 빠져서 나온 헤어죠. 앞머리가 꽤 길게 내려와서 훈남 같은 분위기를 주는 헤어인데 펌이 더해지니까 귀엽기도 한 헤어입니다. 그래서 대부분의 성형이 잘 어울린다고 볼 수 있어요. 앞에서 앞머리가 길다고 했는데 위쪽으로 큰 눈도 잘 소화해냅니다. 가르마가 깊게 파여 있어서 앞머리의 시작점이 꽤 높은 위치라 실질적으로 체온과 앞머리가 끝나는 지점은 비슷하기 때문이에요. 팔방미인이 될 자격을 갖춘 헤어라고 볼 수 있겠죠? 리커버 헤어는 채운과 마찬가지로 미겸에 따라 매우 다양한 색을 뽑을 수 있어서 커믹해주기 재밌는 헤어입니다. 그래서 제가 가져온 커믹 수도 꽤 많기 때문에 두 장으로 나눠놨어요. 검정 플러스 알파 라인은 색이 다양하면서도 무게감을 어느 정도 잡아주는 느낌입니다. 꽤 많은 색을 커버해서 가지고 있는 커믹에도 좋은 헤어예요. 다만 검정의 비율이 구십 이상일 경우 일반 검정과 비슷해서 추천하지 않습니다. 이번엔 다양한 색 조합의 미겸들인데요. 뭔가 미용실 후기 사진 보면서 이 색 해보고 싶다 하는 현실 드림 컬러를 메이플에 재현해낸 듯한 색감과 질감이지 않나요? 솔직히 컬러마다 너무 매력있어서 질릴 때쯤 다른 커믹 해주면 새로운 맛으로 낄 것 같아요. 그래도 하나 고르자면 앞선 검정 플러스 알파를 포함해서 오묘한 파갈 오십 대 오십이 코디하기 가장 편하다고 생각합니다.
리커버 헤어는 딱 붙는 모자를 썼을 때 두상에서 오는 어색함은 없지만 한쪽 귀에 구렛나룻이 신경 쓰이실 순 있습니다. 그 부분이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귀 위까지 내려오는 모자를 써주세요. 이 위까지 왔으니 안 어울리는 스타일은 없고 모자를 쓸 경우 펌이 잘 안 보이게 되면서 생머리 같은 매력도 느낄 수 있습니다. 확실히 이전의 헤어들보다 잘생김에 더 비중을 둔 느낌이네요. 드디어 마지막 일 위 헤어입니다. 바로 허쉬 헤어인데요. 코디하기 쉬운 것도 있지만 현존하는 남캐 헤어 중 탑급이라고 생각할 만큼 예쁘기도 한 헤어예요. 한 사 점 구 대 오 점 일로 약간 중앙을 비껴간 가르마와 가르마 안쪽으로 양쪽이 같이 말리는 앞머리 펌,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컬이 헤어의 포인트입니다. 거기에 광도 윤기 잘잘이라 관리 잘한 모발 같아요. 이 헤어가 코디하기 쉬운 이유는 헤어의 분위기가 한쪽으로만 치우치지 않아서 다양한 느낌의 성형이 잘 어울리기 때문입니다. 성향에 따라서 헤어의 분위기가 바뀌어요. 또한 앞머리 위치도 적당해서 눈 크기에 구애받지 않는 것도 장점입니다. 허쉬 헤어는 앞선 헤어들에 비해 추천 커믹이 많지 않지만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커믹들이 유효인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추천 미겸에 없지만 다른 색 조합이거나 다른 비율이어도 컬러 팔레트가 완전히 똑같은 비율이 꽤 있어요. 먼저 검빨 구십 대 십과 똑같은 비율로 검갈 칠십육 대 이십사, 검갈 구십 대 십, 검갈 구십오 대 오, 검빨 구십오 대 오가 완벽히 같습니다. 다음으로 검주 구십 대 십과 같은 비율로는 검주 칠십육 대 이십사, 검주 칠십팔 대 이십이, 검주 구십오 대 오가 있습니다. 유명한 유광 비율은 거의 다 같다고 볼 수 있겠죠? 마지막으로 검주 팔십사 대 십육과 같은 비율은 검갈 칠십칠 대 이십삼, 검갈 팔십사 대 십육, 검빨 팔십사 대 십육, 검주 칠십칠 대 이십삼입니다. 하고 싶은 색의 비율이 없더라도 다른 색의 비율이 있으면 나이스인 거예요. 검주 구십 대 십과 검빨 구십 대 십의 차이가 안 보이신다면 광 부분에 한층 더 밝은 광이 있냐 없냐 차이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검빨 구십 대 십이 베스트 같네요. 허쉬헤어의 모자핏은 모난데 없이 자연스럽고 깔끔합니다. 모자를 쓰면서 옆머리 컬과 잔머리가 딱 떨어지게 날아가기 때문에 어떤 모자든 잘 어울려요. 스타일은 다양한 성형이 잘 어울리는 만큼 모든 분위기의 코디와 잘 어울립니다. 만약 헤어 컬러가 많이 빠지고 성형이 진해서 눈이 튄다 싶을 땐 모자로 무게감을 주는 것도 좋아요. 추가로 가르마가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이런 코디에도 고민 없이 껴주기 좋겠죠? 이렇게 해서 뷰티어워즈 남캐 헤어 일 위는 허쉬헤어가 차지했습니다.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기다려주신 분들께 감사하단 말씀 드리면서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좋아요, 구독, 댓글까지 많이 많이!